자, 할부거래란 무엇인가? 어, 어떤 거래를 통해서 물건을 사거나 용역 서비스를 받았을 때 그 거래 대금을 일시금으로 한 번에 지불하지 않고 몇 차례에 나누어서 지불하는 거래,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할부거래라고 합니다. 이 할부거래와 관련된 여러 가지 내용을 규제하고 있는 법률이 바로 할부거래법 이렇게 부르는 거지만 본래 명칭은 할부거래에 관한 법률 이렇게 돼 있죠. 이 최초로 제정된 연월일은 천구백구십일 년도부터 어, 어, 이제 제정돼서 시행이 되었는데, 이 선불식 할부거래에 관한 내용이 없다가 이천십 년도에 전부 개정을 통해서 선불식 할부거래에 관한 내용을 입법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상당한 내용이 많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일부 개정이 아니고 전부 개정으로 이렇게 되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 할부거래법을 적용하는 내용, 어떠한 물건을 할부로 어, 구입하는 경우에만 이 할부거래법이 적용되는가, 그것을 대체적인 내용을 좀 어, 기억을 해둬야 되는데, 예를 들면 주로 동산, 물건이죠. 물건. 물건 중에서 부동산을 제외한 나머지를 우리가 다 동산이라고 하는데, 동산을 구입할 때, 그 다음에 용역 서비스를 제공받을 때, 이럴 때 우리가 할부 제도를 이용을 할 텐데, 그러한 경우에 그런 할부 계약에는 모두 이 할부거래법을 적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동산이 아니고 토지나 주택과 같은 부동산의 경우에는 이것을 할부로 구입한다 하더라도 할부거래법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또 의약품, 금융 관련 상품 또는 매수인의 주문에 의해서 개별적으로 제조 제공되는 목적물에 대해서는 할부거래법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네, 할부거래의 개념과 종류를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할부거래라는 것은 거래대금을 한 번에 지불하지 않고 몇 차례 나누어 지불하는 거래인데, 이 할부거래법에도 할부거래에 대해서 개념 정의를 해놓고 있죠. 거기에 보면 할부거래는 할부계약에 의한 거래를 말한다. 이걸 동어반복이라고 그러죠. 할부거래는 법률적인 용어로 얘기할 때는 할부계약이라고 합니다. 우리 할부거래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할부거래의 종류는 사업자가 소비자에게 직접 할부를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가 있겠죠. 이것을 직접 할부거래라고 하고, 사업자는 할부거래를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는데, 이, 예를 들면 은행과 같은 또는 카드 회사에서 대신 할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가 있죠. 이것을 간접 할부거래라고 합니다. 그래서 할부거래법에는 직접 할부거래냐 간접 할부거래냐 이런 내용을 규정을 하고 있고, 또 대부분의 이제까지의 일반 할부거래는 다 후불식이죠. 제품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돈을 나중에 내는 건데, 어, 방금 얘기한 것처럼 선불식 할부거래가 아, 어, 최근 어, 발, 생겨난 지 한 칠, 팔 년 됐다. 주로 장례 서비스를 중심으로 어, 어, 생겨났는데, 법률에는 혼례 또는 장례 이렇게 두 가지의 서비스를 대상으로 선불식 할부거래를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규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직접 할부거래란 뭐냐? 아, 우리 법률에 규정된 내용대로 읽어보면 소비자가 사업자에게 할부대금을 이 개월 이상의 기간에 걸쳐 삼 회 이상 나누어 지급한다. 그러니까 한 달 안에 다 내는데 뭐 매주 한 번씩 해서 사 주 동안 다 낸다. 그러면 우리 할부거래법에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할부거래법에 적용을 받으려면 두 달, 이 개월 이상의 기간이 정해져야 되고 그 다음에 세 번 이상 나누어 지급해야 된다. 이번 달에 반, 다음 달에 반 이렇게 지급하겠다. 그러면 할부거래법을 적용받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세 번 이상 나누어 지급해야 된다. 이걸 기억을 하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간접 할부거래는 소비자가 사업자에게 지급하는 게 아니라 신용제공자, 카드회사가 대표적인 신용제공자가 되겠죠. 대신 내주니까 대신 목돈으로 사업자에게 제품 가격을 대신 내준 그 주체가 신용제공자죠. 그래서 소비자는 사업자에게 이제 주는 게 아니라 대신 내준 신용제공자에게 그 대금을 나눠서 어, 지불하면 되는 건데, 역시 이 개월 이상의 기간에 걸쳐 삼 회 이상 나누어 지급한다. 같은 조건이죠. 두 달 삼 회. 네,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할부거래는 할부거래법상 직접 할부거래와 간접 할부거래 두 가지가 있다는 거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선불식 할부거래란 무엇이냐? 계약의 명칭이나 형식에 관계없이 소비자가 사업자로부터 장례 또는 혼례를 위한 용역 및 이에 부수한 재화다. 근데 현재 혼례 서비스를 목적으로 하는 선불식 할부거래는 현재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상조회사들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규정만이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그 대금을, 할부 대금을 두 달 이상의 기간에 걸쳐 이 회 이상 나누어 지급한다. 일반 할부는 삼 회 이상 나누어서 지급한다고 했는데 두 번 이상 나누어서 지급하면 된다. 이거 좀 차이가 있죠. 네. 자, 할부거래법을 제정한 목적은 무엇일까요? 이 할부 계약에 의한 거래를 공정하게 한다. 할부로 깎아주는 대신에 무리한 요구를 사업자가 많이 하겠죠. 뭐 이자를 많이 내라, 무슨 뭐 또 조건을 뭐 좀 가혹하게 한다든지 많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공정하게 에, 규제함으로써 어, 소비자의 권익을 보호한다라는 것이 직접적인 목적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용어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용어가 중요합니다. 용어가. 자, 할부 계약은 어, 그 직접 할부 계약과 간접 할부 계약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직접 할부 계약은 소비자가 사업자에게 지급하는 것이고 두 달 이상 삼 회 이상 나누어서 지급한다라는 거. 간접 할부 계약은 소비자가 사업자가 아닌 신용제공자에게 지급한다라는 거. 두 달 이상 삼 회 이상 나누어 지급한다라는 거. 어, 기억을 해둬야 되겠습니다. 자, 선불식 할부 계약은 계약의 명칭 형식과 관계없이 그 할부 대금을 두 달 이상 기간 동안 두 번 이상 나누어 지급한다. 아, 그러면서 그 지급함과 동시에 또는 지급한 후에 먼저 돈을 내고 근데 지급함과 동시에 사유가 발생하면 어, 서비스를 받을 수도 있는 어, 그런 내용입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일정한 재화, 일정한 재화의 공급을 받기로 한다 그랬는데, 이 재화, 주로 이제 재화를 공급받는다기보다 서비스를 공급을, 용역을 공급을 받는데, 용역에 부수한 재화들이 많이 있죠. 예를 들면 상조 서비스를 받을 때 그 장례 서비스뿐만 아니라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죠. 제품들이 있어요. 있어요. 재화. 아, 그런 것들도 다 포함이 된다라는 것이죠. 네, 할부거래법의 주요 내용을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쭉 어, 계속 설명하는 것은 어, 일반 할부거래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선불식 할부거래의 특유한 내용들을 어, 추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할부거래를 하려면 계약 체결 전에 각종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 누가? 사업자가 누구한테? 소비자에게. 당연하죠. 재화는 어떤 재화를 거래를 하기로 했고, 그걸 현금가로 사시면 얼만데, 이 할부로 사면은 몇 달에 얼마 나누어서 내게 되겠고, 할부 수수료는 얼마이다. 이런 정보들을 이렇게 미리 교환을 해야 되겠죠. 이런 내용이고, 할부 수수료는 법정되어 있는데 우리 이자 제한법상의 이자를 넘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자 제한법상의 연간 최고 이자 한도는 일 년에 이십오 퍼센트를 넘는 그런 할부 수수료를 받으면 안 됩니다. 자, 이와 같은 할부, 이러한 내용들을 적은 서면을 반드시 제공을 해줘야 된다. 그냥 말로만 해버리면 나중에 어, 이 조건을 서로 기억을 못하겠죠. 어, 서면주의, 문서로 해야 된다는 거고, 이 문서에는 반드시 요즘 인터넷 시대니까 전자문서도 포함을 한다. 이걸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할부거래법의 주요 내용을 보면, 예, 할부거래를 통해서, 어, 물건을 샀을 경우에, 어, 물건을 샀는데 물건이 마음에 안 든다. 어, 이 할부거래법이 있기 전에는 물건이 마음에 안 든다고 그래서, 어, 도로 반환, 반품할 수가 없었죠. 이게 할부거래법을 제정하면서 소비자의 권익보호를 목적으로 만든 거니까 이 청약을 마음에 안 든다는 이유만으로 청약을 철회할 수 있도록 반품한다라는 뜻입니다. 청약 철회라는 것은 계약서를 받은 날로부터 칠 일 이내에, 계약서를 받, 받은 날보다 물건이 늦게 왔다, 배, 택배가 늦게 왔다 그러면 택배를 받은 날로부터 칠 일 이내에 청약을 언제든지 철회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청약을 철회할 수 없는 어떤 사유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네 가지의 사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 소비자에게 책임 있는 사유로 재화가 멸실되거나 훼손된 경우가 있을 수 있죠. 멸실이라는 것은 없어지는 경우입니다. 없어지는 경우. 훼손이라는 것은 그 제품이 약간의 문제가 발생된 경우를 말하는 거죠. 다만 재화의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 포장을 훼손한 경우는 괜찮다라는 거예요. 작은 제품 한 서너 개를 샀는데 큰 박스 하나에다가 넣어서 왔다 그러면 그걸 뜯어봐야 되겠죠. 포장을 단순히 훼손한 경우에는 청약 처리를 할 수 없지는 않다라는 거죠. 사용 또는 소비에 의하여 그 가치가 현저히 낮아질 우려가 있는 것으로 어, 그 재화를 그래서 그 소비자가 사용 또는 소비한 경우, 일부를 썼다 말이죠. 일부를 써버리면 당연히 청약을 철회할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남으로써 다시 판매하기 어려울 정도로 재화의 가치가 현저히 낮아진 경우, 시간이 지나면 부패하는 어떤 그 뭐 생선류라든지 뭐 그런 경우 있겠죠. 과일이라든지 한참 지나서 문제가 발생한 경우, 그런 경우는 청약을 철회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까지 청약을 철회를 받아주면 사업자는 망하는 거죠. 그 다음에 복제할 수 있는 재화의 포장을 훼손한 경우, 아까 포장을 훼손한 경우는 괜찮다고 그랬는데 그 내용물에 따라서 내용물이 복제할 수 있는 재화는 안 된다는 거죠. 복제는 뭐냐면 예를 들면 프로그램, 컴퓨터 프로그램이 담겨있는 씨디나 디브이디 같은 거, 이거 포장 뜯어가지고 깔아버린 다음에 반품해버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기타 아, 거래 안전을 위해서 필요한 경우, 아, 이렇게 다섯 가지, 이걸 빼면 네 가지 청약 처리할 수 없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간접 할부 계약인 경우, 직접 할부 계약인 경우에는 사업자에 대해서 직접 청약을 처리하면 되는데, 만약에 간접 할부 계약인 경우에는 돈을 누가 미리 냈잖아요. 누가? 신용제공자가 미리 돈을 냈기 때문에 신용제공자는 꾸준히 뭐 십이 개월이면 십이 개월, 이십사 개월이면 이십사 개월 동안 계속 할부대금 내라고 청구를 해올 겁니다. 그 신용제공자한테 이거 청약 처리한 거예요 라고 통보하지 않으면 소비자만 손해보겠죠. 계속 돈을 음, 꺼내갈 테니까. 당연히 신용제공자에게 청약 철회 사실을 통보를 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중요합니다. 그 청약 철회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효과. 그러면 아, 내가 무슨 물건을 받은 게 있으면 그 공급받은 재화는 돌려줘야 되죠. 반환해야 되고, 또 내가 돈을, 돈을 냈으면 그 할부거래업자, 이 사업자죠. 사업자가 아, 징수한 돈을 돌려줘야 되겠죠. 그 계약금과 할부금이 있으면 그 둘 다 다 돌려줘야 되겠죠. 즉 물건 돌려주고 낸 돈 돌려받고 하는 게 청약철회의 효과가 되겠죠. 당연한 겁니다. 할부거래업자가 할부계약을 해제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어떤 경우이겠습니까? 소비자가 할부대금을 착실히 내면 해제할 이유가 없는데 할부대금을 지급하지 않으면, 그러면 돈도 내지 않는데 물건을 계속 사용하게 할 이유가 없겠죠. 그럴 경우에 사업자는 할부계약을 해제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해제하는 것이 아니라 십사 일, 두 주 이상의 기간을 정해서 서면으로 할부대, 할부대금 밀렸어요. 빨리 내세요 라고 최고를 해야 된다는 거죠. 최고라는 것은 그러한 사실을 알린다는 겁니다. 독촉을 하고 어, 법적 조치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알리는 것을 최고라고 합니다. 최고. 자, 그 다음에 할부거래업자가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금액이 있겠죠. 할부거래업자나 신용제공자가 소비자가 할부금을 다 안 내고 있어요. 안 내고 있으면 소비자에게 손해배상액, 뭐가 손해입니까? 돈을 안 냈으니까 지연이자를 내라, 이런 식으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텐데 그 지연이자도 무한, 무한대로 막 받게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이자 제한법에 규정되어 있는 그 백분의 이십오, 이십오 퍼센트의 범위 내에서 미리 정한, 미리 정한 사업자와 소비자가 약관에 규정되어 있겠죠. 그런 지연 손해금을 초과해서 청구할 수 없다. 당연한 내, 이야기입니다. 소비자의 기한의 이익이 상실되는 경우 할부대금을 다음 지급기일까지 연속해서 이 회 이상 지급하지 않는다. 이번 달에 안 냈는데 다음 달에도 안 내고 있어요. 그러면 기한의 이익을 상실하게 되는데 무조건 상실하는 건 아니고 그 대금 지급을 하지 않은 그 금액이 할부 가격 전체의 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경우에, 예를 들면 백만 원짜리다. 십만 원 이상, 십만 원 이상, 어, 연체를 한 경우에는 어, 나머지를 다 내라고 사업자가 요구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소비자의 기한전 지급. 이건 뭐 말 그대로 소비자는 돈이 생겼어요. 어, 칠십만 원 남았는데 돈이 생겼어. 그럼 한 번에 다 나머지 다 갚아버릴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기한전 지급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할부대금 채권이 있어요. 사업자가 할부대금 채권이 있는데, 어, 소비자가 대금을 제대로 납부하지 않고 있는데도, 어, 채권 추심을 하지 않고 있다가 삼 년이 지나버리면, 그러면 소멸시효가 완성돼서 더 이상 청구를 할 수 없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항변권. 예를 들면, 어, 물건을 샀는데 그 할부 계약이 성립되지 않거나 무효로 되거나 또는 취소되거나 해제되거나 해지되거나 또는 재화의 전부 또는 일부가 소비자에게 오질 않았어요. 물건을 샀는데 물건이 안 왔어. 그러면 할부금을 내면 안 되겠죠. 할부금을 내면 안 되죠. 어, 그런 것들이 소비자의 항변권으로, 어, 인정이 되는 겁니다. 자, 선불식 할부거래의 주요, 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선불식 할부거래는 반드시 영업을 등록을 해야만 할부거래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시도지사, 관할 시도지사에 대해서 영업 등록을 해야 되고, 자본금은, 어, 십오억 원, 이천십오 년도까지는 삼억 원이었는데, 어, 십육 년도부터 십오억 원의 자본금을 요건으로 하고 있다. 그 다음에 이 선불식 할부거래는 상조회사에 대해서 상조회원들이 낸 돈, 그 매달 내는 돈이 있을 텐데 그 매달 내는 돈을 선수금이라고 합니다. 누가 받은 돈이에요? 회사가, 상조회사가 받은, 먼저 받은 돈, 선수금. 아직 서비스를 제공을 안 한 상태죠. 그래서 선수금이라고 합니다. 그 선수금의 오십 퍼센트를, 어, 그, 어, 회비를 다 받아서 막, 막 뭐 또 투자한다고 다 써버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오십 퍼센트는 남겨놔야 된다. 예를 들면 은행 예치, 공제조합 가입 등을 통해서 반드시 보전해야 된다라는 것이 의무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선수금 보전제도라고 합니다. 소비자의 청약 철회는 선불식 할부거래는 좀 중요한 할부 계약이기 때문에 십사 일까지 생각해보고 결정을 해서 청약을 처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십사 일이다라는 거.
자, 선불식 할부 계약이 해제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어, 선불식 할부 계약을 체결하고 그 계약에 의해서 재화 등의 공급을, 재화 등이라는 것은 재화 또는 용역을 얘기하는 겁니다. 공급을 받지 않은 경우에는 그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당연히 어, 장례 서비스를 받으려고 계약을 체결했는데 장례 서비스 제공을 못 받았어요. 누가 돌아가셨는데. 그럼 당연히 계약을 해제하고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선불식 할부 거래업자는 소비자 피해 보상보험 계약을 반드시 체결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소비자에게 발생한 어떤 피해금이 있을 때 그것을 반드시 보상해 주도록, 그래야 소비자의 권리가 보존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보상을 위해서 보험계약을 들든지 아니면 보험계약 대신에 은행과의 채무지급 보증계약을 통해서 나중에 이 계약에 의해서 또 손해 피해를 보전해 줄 수도 있고, 또는 은행 비슷한 예치기관이 있겠죠. 많이. 그런 예치기관에다가 예치를 하는 계약을 체결해도 되고, 또 공제조합을 만들어서 공제계약을 체결해도 됩니다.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를 체결하면 됩니다. 이 소비자 피해 보상 보험 계약 등, 그래서 등이라고 하는 것은 요 소비자 피해 보상, 그러니까 보험 계약 이외에도 은행 계약, 예치 계약, 공제 계약, 이, 이걸 포함해서 네 가지 중에 하나만 체결하면 된다는 것이고, 대신 그 중에 그것 중에 하나는 반드시 체결하도록 의무화되어 있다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선불식 할부거래업을 영위하는 사업자는 반드시 해서는 안 되는 행위가 열여덟 가지가 규정되어 있습니다. 예컨대 계약 체결을 강요하거나, 계약을 체결하고 싶지 않은데 계약 체결을 강요하거나, 또는 청약 철회하지 못하도록, 또는 계약 해제를 방해할 목적으로 상대방을 위협하는 행위, 이런 행위를 할부거래업자가 하면은 안 되죠. 네, 벌칙에 처해지게 됩니다. 또 계약을 체결하는 과정에서 거짓 과장된 사실을 알리거나 기만적인 방법을 사용해서 상대방과의 거래를 유도하거나, 또는 청약 철회 또는 계약 해제를 방해하는 행위, 뭐 이런 행위들은 반드시 금지돼야 되겠죠. 당연한 내용입니다. 이 두 가지 이외에도 열여섯 개가 더 있어서 열여덟 가지의 금지 행위가 있다. 자, 현재 상조업체, 상조회사는 지금 몇 개나 있을까요? 이천십이 년도에는 삼백칠 개가 있었고 이천십삼 년도에는 이백구십삼 개. 초기에는 이천십 년도에 이 법이 만들어졌으니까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는 굉장히 많았는데 삼백 개를 넘었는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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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어서 상조회사가 너무 많으니까 아무래도 업체 수가 줄어들겠죠. 그러다가 이천십육 년도에 이천십오 년도 말부터 이천십육 년도에 들어서면서 그 어떻게 됩니까? 등록 요건이 강화되었다. 등록 요건이 자본금을 십오억 원으로 상향 조정했기 때문에 이때부터 그 자본금을, 그러니까 이미 가입되어 있는 사람들은 어, 삼 년의 유예기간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까지 확보해라 자본금을.
또 처음 가입하는 사람들은 시작부터 십오억 원을 확보해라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점점 점점 줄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 십이월 말 현재 백육십삼 개의 상조회사가 존재한다. 자, 청약 철회 기간 아까 설명했는데 일반 할부 기간에 일반 할부 계약의 경우에는 계약서를 받은 날로부터 칠 일, 물건이 늦게 왔으면은 늦게 온 날로부터 칠 일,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뭐, 네, 이런 다양한 경우에도 다 칠 일, 칠 일이니까 기억을 하기 바랍니다. 청약을 처리할 수 없는 불가사유 다섯 가지를 얘기했었죠. 아까. 네. 소비자에게 책임 있는 사유로 재화 등이 멸실되거나 훼손된 경우, 또 사용 또는 소비로 가치가 낮아지는 경우, 또 시간이 지남으로써 가치가 현저히 낮아진 경우, 또 복제할 수 있는 재화의 포장을 훼손한 경우, 이러한 경우들을 청약 철회 불가사유로 어, 규정해 놓고 있습니다. 기타 아, 경우가 좀 구체적으로 어, 시행령에 정해져 있는데, 할부 가격이 십만 원이 안 되는 할부 가격은 청약 철회의 예외 사유에서 제외를 하고 있습니다. 카드 할부 가격이 이십만 원 미만인 경우에도 청약을 철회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소비자가 개별 주문에 의해서 어, 그 재화를 공급한 경우에 그것도 청약 처리할 수가 없다. 자기가 주문해 놓고 마음이 변했다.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러면 안 돼요. 그다음에 십만 원 미만이나 이십만 원 미만 이것은 너무나 아, 저가인 제품이기 때문에 이거 막 바꾸게 하면 안 되겠죠. 네. 네, 이런 내용들이 청약 철회 불가사유라는 거 다시 한번 정리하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청약 철회하면 어떤 효과가 있죠? 당연하죠. 이미 공급받은 재화는 돌려줘야 되고, 또 어, 지급받은 계약금만 및 할부금은 사업자가 받은 돈은 다 돌려줘라 이거죠. 돌려줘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신용제공자가 끼어 있을 때, 신용제공자가 끼어 있을 때 신용제공자에게 돌려줘야 되겠죠. 네? 사업자가 신용제공자로부터 미리 돈을 받잖아요. 할부 수수료 빼고, 신용수수료 빼고, 그래서 그, 그 받은 돈을 신용제공자에게 환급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음. 그 다음에 간접 할부 계약인 경우에 당연히 신용제공자에게도 청약철회를 통보해야 소비자에게 계속 할부금 내라고 통보를 하지 않을 것이죠. 네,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선불식 할부거래의 청약철회 기간은 일반 할부 계약이 십칠 일인 경우에 비해서 어, 십사 일로 되어 있다는 거 기억을 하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면은 계약서를 만약에 받지 않았다. 계약서를 맞지, 만약에 받지 않은 경우에 이 선불식 할부거래의 경우에는 아, 계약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만 청약을 처리하면 됩니다. 내가 계약서를 받은 줄 알았는데 계약서를 만약에 받지 않았다. 석 달이나 지났는데, 그러면 아, 내 괜히 이거를 계약을 했다라는 생각이 들면 계약 청약을 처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네.
네, 그런 어, 법률의 규정이 있습니다. 소비자 피해 보상 보험 계약을 체결하든지 채무지급 보증 계약을 체결하든지 예치 계약을 체결하든지 공제 계약을 체결하는 것은 누가 해야 된다고요? 선불식 할부거래업자에게만 해당됩니다. 그냥 일반 할부거래업자는 하면 안 됩니까? 해도 됩니다. 하지만 선불식 할부거래업자는 해야 됩니다. 해도 되는 게 아니라 의무화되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공제계약은 공제사업을 운영하기 위해서 공제조합을 설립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설립을 하면 당연히 공제계약을 체결하겠죠. 네, 그렇습니다. 선불식 할부거래업자의 금지행위 아까 열여덟 가지 있다고 그랬죠. 열여덟 가지. 열여덟 가지. 아까 두 개를 읽어봤는데 세 번째는 뭘까요? 청약 철회나 계약 해제를 방해할 목적으로 주소, 전화번호 등을 변경하는 행위. 이것도 금지되어 있고, 또 상대방의 청약이 없음에도 재화 등의 대금을 청구하는 행위. 네, 이런 거 어, 금지되겠죠. 전부 포함해서 열여덟 가지의 금지 행위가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위반 행위가 있으면 공정거래위원회 위원장이나 또는 시도지사, 시장군수구청장 등 지방자치단체장들은 그 위반 행위를 조사할 수가 있고, 위반 행위가 있으면 시정을 권고하거나 시정조치를 내릴 수가 있다 그랬었죠. 시정조치는 바로 시정명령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시정조치가 다양한 시정조치가 가능한데 그 중에서 어, 일 년 이내의, 이내의 기간을 정해서 영업, 영업을 정지하는 그런 어, 조치도 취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시정조치나 시정권고를 내리기 전에 피해 분쟁, 발생된 분쟁을 어, 조정을 해주는 절차가 있으면 해결이 금방 되겠죠. 그래서 소비자 피해 분쟁 조정 절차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할부 거래의 경우에도 여기에 보면 아, 네, 공정거래위원회 또 시도지사, 시장군수구청장이 이 법 위반 행위와 관련해서 소비자의 피해 구제 신청이 있을 경우에 소비자가 분쟁을 좀 조정해 주세요라고 신청을, 아, 피해 구제를 신청하게 될 경우에, 그럴 경우에 몇 개의 기구에다가 소비자 피해 분쟁 조정을 의뢰할 수 있다. 우리 소비자 피해 분쟁 조정 기구 하나 공부했죠? 음, 소비자 기본법 공부할 때 소비자 아, 분쟁 조정위원회 그런 게 있었는데, 여기서 규정하고 있는 할부 계약과 관련되는 것은 한국소비자원에다가 아, 분쟁 조정을 의뢰할 수 있고, 그러면 한국소비자원에서 소비자 분쟁조정위원회에 또 회부할 수가 있겠죠. 네. 어쨌든 규정성, 규정만을 보면 한국소비자원, 그 다음에 소비자 피해 구제기구, 이거는 이런, 이런 이름의 기구는 없는 거죠. 시도지사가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시도지사가 설치한 구체적인 소비자 피해 구제기구가 있으면 거기에다가 또 기타 소비자 보호 관련 법령에 따라 설치 운영되는 분쟁조정기구가 있으면 그 기구에 대해서 소비자 피해 분쟁 조정을 신청할 수가 있다, 의뢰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위반 사업자에 대해서 위반행위 관련 매출액의 범위 내에서 어, 과징금을 부과할 수가 있고, 또 심한 경우에는, 일정한 경우에는 벌칙 및 과태료를 부과할 수가 있는데, 벌칙은 형벌이고 과태료는 행정벌이라고 했죠. 이것은 형벌이 아닙니다. 물론 과징금도 행정벌에 해당이 됩니다. 굉장히 다양한 벌칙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삼 년 이하 징역, 이 년 이하 징역, 일 년 이하 징역 또는 단순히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벌칙 조항이 규정되어 있고, 또 과태료도 오천만 원 이하짜리, 일천만 원 이하짜리, 오백만 원 이하짜리, 백만 원 이하짜리까지 해서 다양한 위반 행위에 대해서 과태료를 부과하고 있다. 네, 수고했습니다.